장마 기간 중에 잠깐 비가 개었습니다. 이렇게 장마 기간 중에 비가 개면 할 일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경이 많이 쓴 것이 고추입니다. 장마철에 탄저병이 생기게 되면 그해 한 해 고추 농사는 망치게 됩니다. 탄저병은 아니지만 벌써 이렇게 색깔이 변한 고추가 나왔습니다. 농사 초기에 탄저병 때문에 고추 농사를 망치곤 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왔는데 고추대가 쓰러진 것이 한 개도 없어 다행입니다. 저는 탄저병 방제로 낙수와 소금을 사용합니다. 이것들 둘을 물에 묽게 희석하여 비가 온 후에 고추밭에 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준 이후로는 고추를 제대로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들을 뿌려줄 때에는 고추에 듬뿍 묻도록 뿌려줍니다. 이렇게 조치해 주는 것이 제 경험을 볼 때 백 퍼센트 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효과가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간 가물어서 잔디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날씨도 덥고 건조하여 내려올 때마다 계속 물을 주었는데 그래도 집을 비우는 기간이 있어 이렇게 잔디가 죽은 것 같습니다. 이제 계속 비가 온다고 하니까 잔디씨를 파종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잔디가 다 죽어 흙이 드러난 곳에 호미를 이용하여 파종해 주었습니다. 이것들이 잔디씨입니다. 비가 많이 오니까 풀도 부쩍 자랐습니다. 보통 풀 작업은 예초기로 하는데 이곳은 작물을 심었기 때문에 기계로 하지 못하고 손으로 풀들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날씨가 덥기는 하나 피부 타는 걸 방지하기 위해 긴 팔과 모자를 쓰고 하니 몹시 덥습니다. 거기다 비가 온 후라서 습도가 엄청 높아 땀이 줄줄 흐릅니다. 꾹 참고 작업을 해보았지만 한 이랑도 못하고 이렇게 일어서서 나오게 됩니다. 힘들게 들깨밭 작업을 마치고 과수원에 예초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곳에도 예외 없이 풀이 엄청 자라 있습니다. 기계로 작업하기 때문에 손으로 작업하는 것보다는 조금 수월하긴 하지만 보호 장비를 끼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땀은 더 많이 납니다. 너무 덥고 힘들어 삼분의 일 정도 작업하고 작업을 중단하였습니다. 이제 넝쿨 작물들을 손질합니다. 비가 충분히 왔기 때문에 작물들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줄기가 많아 무질서하기 때문에 줄기 두 개 정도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제거해 줍니다. 선택된 두 줄기는 오른망 쪽으로 집게를 활용하여 고정하여 주었습니다. 이 작물들은 애호박이고 이제 수박과 참외 덩쿨을 정리합니다. 제가 봐도 너무 촘촘히 심었기 때문에 덩쿨들이 막 엉켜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참외나 수박은 네 줄기 정도를 키웠는데 이번엔 간격이 너무 촘촘해서 두 줄기나 세 줄기 정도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제거해 주었습니다.
두세 줄기만 해도 수확량이 적지는 않습니다. 참깨밭입니다. 참깨가 잘 자라 이제 꽃도 피고 일부 꼬투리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키들이 제법 크기 때문에 장마 기간 동안에 비가 오고 바람이 불게 되면 넘어집니다. 넘어지면 참깨가 썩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참깨밭 내구탱이에 말뚝을 단단히 박고 끈을 주위로 쭉 둘러 메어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잔디가 넘어지는 걸 조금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말뚝을 박는 중에도 이렇게 넘어진 참깨가 군데군데 보입니다. 작년에 이 작업을 하지 않아 참깨가 넘어져 참깨의 수확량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이웃집과 얘기를 했더니 그 집에선 이렇게 참깨 주위에 끈을 메어주어 넘어짐을 방지하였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이 방법이 괜찮을 것 같아 올해 한번 저희도 해봅니다. 내년에 가을에 브로콜리를 심었는데 올해는 오월달에 처음 한번 심어보았습니다. 초반에 비단 노린재의 피해가 있어 방제 두 번을 해 주었습니다. 그것만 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조금 놀라운 건 잎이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제가 재배를 제대로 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제법 많은 양의 브로콜리를 수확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저희 식구가 먹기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작년 겨울에 난방기를 많이 들였더니 전기요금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태양광을 신청하였는데 저희가 선정되어 이처럼 태양광 구조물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구조물을 설치하고 아마 전기 연결은 다음 주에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